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마지막 시간 금방 끝나는데요. 취득 시기. 그러면 이건 여러분 납세 의무 성립 시기, 그래서 조세 총론에서 언제 취득세는 세금 내야 될 의무가 생기느냐, 취득하는 때. 그 취득하는 때가 취득 시기야. 그럼 언제 취득한 걸로 보느냐, 왜 중요하냐? 요날로부터 기본이 육십 일 이내 스스로 신고하고 납부까지 끝나야지. 신고 납부 성실하게 안 하면 가산세 붙어서 고지서 나온다. 그죠? 그러면 언제 취득이냐? 취득할 때 유상승계 취득, 무상승계 취득, 원시취득, 간주취득 이거예요. 그럼 첫 번째 유상승계 취득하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대표적인 게 매매. 매매로 부동산을 취득했다. 그러면 일반적인 거래는 뭘로 가느냐? 사실상 잔금 지급일. 그러니까 계약서 필요 없이 실제로 잔금 준 날, 그럼 잔금 안 줬으면 취득이 아니다. 실제로 잔금 준 날 취득이에요. 이해가세요? 그런데 실제로 잔금 준 날이 확인되지 않는다. 확인할 수 없다. 아니, 잔금 줬는데 왜 확인이 안 돼? 계약금, 중도금, 잔금 줄 때 당사자들끼리 모여서 현금으로 직접 주고받아서 대한민국 법은 인정 안 해. 그게 확인할 수 없는 거야. 그러면 항상 무슨 거래? 금융거래 해야 돼. 무통장 입금, 계좌이체, 신용카드 결제. 그죠? 그런 건 거짓말할 수 없어요. 근데 당사자 간에 직접 돈을 주고받은 건 인정 안 해. 그건 뭘로 가 여기? 사실상 잔금 지급을 확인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런 경우는 계약서로 갑니다. 계약서상에 잔금 줄 날짜가 기재되어 있으면 계약서상에 잔금 지급일. 이해가세요? 근데 이때 여러분 계약서에는 잔금을 주겠다고 약속만 해놓고 계속 안 줄 수도 있죠. 그래서 예외가 있어. 계약서상에 잔금 주겠다고 약속해놓고 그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이내 뭐 안 하고 등기 안 한 상태에서 계약을 뭐 하면 해제하면 취득한 걸로 보지 않는다. 예외. 그런 거 없으면 그냥 무조건 취득이야. 또 하나, 그러면 계약서상에 잔금 지급할 날짜가 기재되어 있어야 되는데 기재가 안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이 지나면 취득한 걸로 보겠다. 이런 불이익을 주는 거예요. 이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면 계약서에 잔금 줄 날짜 기재를 하라. 이해가세요? 여러분, 사실상 잔금 지급, 실제로 잔금 준 날은 금융거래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 할 때, 제가 이런 거 할 때 꼭 강조하는 게 있어. 양도소득세에서도 그렇고 취득세에서도 그렇고 항상 돈을 지출할 때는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는 금융거래를 해라. 이게 생활화가 돼야 돼. 무통장 입금, 계좌이체 통장사본, 신용카드 전표, 이해가세요? 현금 영수증, 직접 돈 주고 받았으면 세금 계산서. 이런 거 없으면 인정 안 해. 그래서 돈을 줄 때는 무슨 거래하라? 금융거래. 그리고 돈을 빌려줬는데 받을 때, 돈 받을 때, 빌려준 돈 받을 때는요, 씨씨티비 없는 데 가서 현금으로 받아, 현금. 그리고 뭐라 그래? 그렇지, 안 받았다. 그럼 누가 입증해야 돼? 그렇지. 지급했다는 사람이, 갚았다는 사람이 입증을 해야 돼. 입증 못하면 안 갚은 거야. 두 번. 근데 잘못해서 들켰어. 그럼 미안해, 내가 착각했네. 그러면 되지. 맞아 죽을 일은 아니다. 이해가세요? 아니, 여러분 여의도 정치꾼들 얘기하잖아. 걔네들 뇌물 줄 때 통장으로 받아요? 아, 통장으로 받으면 지가 알아서 교도소 가. 거짓말할 수 없잖아. 근데 전부 다 피타박스, 사과박스 이런 데서 현금 받잖아. 그리고 뭐라 그래? 안 받았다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나서 뭐라 그래? 입증되면, 들키면, 들키면 내가 받은 게 아니라. 그래놓고 이제 판결 받으면 이심 가고 삼심 가면 그냥 국회의원 임기 다 끝날 때 가서 판결 나오고, 그죠? 아, 추접한 사람들이야. 대한민국은 여의도에 있는 사람만 없으면 우리나라는 잘 돌아가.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거 필수입니다. 그런데 아까 무슨 취득? 연부취득. 여러분, 연부취득은 뭐예요? 돈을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니라 이 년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일 년에 한 번씩만 줘. 그럼 언제 취득이냐? 실제로 사실상 연부금 지급하는 날 각각 취득한 걸로 본다. 오 년 연부면 취득세 다섯 번 내. 일 년에 몇 번씩? 한 번씩. 십 년 연부면 취득세 열 번으로 나눠내. 일 년에 한 번씩. 이해가세요? 연부금 줄 때 취득한 걸로 본다. 근데 여기 보세요. 이 날짜가 되기 전에 계약서상 잔금 지급의 이 날짜가 되기 전에 사실상 연부금 지급하기 전에 먼저 뭐 할 수도 있어요.
등기할 수도 있죠. 예? 여러분 부동산 취득하는데 돈 줄 때 자금 사정이 안 좋아. 그러면 파는 사람한테 나한테 먼저 보여주면, 등기해주면 내 이름으로 대출받아서 그 돈으로 채, 저 잔금을 줄 테니까, 이렇게 해서 실무에 많이 있죠. 예, 그래서 대금 결제 안 끝났어도 뭐를 했으면 등기가 빠르면 무조건 등기한 날이야. 그래서 등기일 기준은 취득하기 전에, 이런 날짜 되기 전에 먼저 보였다, 등기했다. 그럼 등기한 날 취득이다. 이해가세요? 여러분 재산분할이라고 들어봤죠? 못 들어봤구나. 재산분할은요, 결혼하고 나서 모은 재산은 민법의 부부 공동재산이야. 남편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던 부인 앞으로 등기가 되었던 부부 공동재산이요. 그러니까 살면서 니 거 내 거 따질 필요가 없지. 근데 뭐 했으면? 이혼했으면, 그죠? 새 인생 개척해야죠. 제가 아는 지인이 이혼을 했어. 그래서 물어봤어. 이혼하니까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돈이래. 그러니까 이혼했으니까 자기 거 어떻게 해야 돼? 챙겨서 가야 될 거야. 그게 재산분할이야. 내 거 줘 해서 가져가는 거. 재산분할. 그건 자기 앞으로 보한 날, 등기한 날 취득한 걸로 본다. 이해가세요? 예, 재산분할, 등기한 날 취득. 또 점유시효 취득. 우리 아까 그랬죠? 타인의 토지지만 나는 내 땅인 줄 알고 점유의사를 표시했고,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은 토지는 이십 년, 동생은 십 년이에요. 십 년 점유한 후에 등기함으로써 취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유시효 취득은 등기한 날 취득이다. 여러분, 등기가 뭐예요? 공시하는 거죠? 알리는 거. 여러분, 부동산의 공시 방법은 등기야. 동산의 공시 방법은 점유. 동산은 가지고 있어야 돼. 여러분, 심마니가 산에 가서 산삼을 발견해. 그러면 땅에 묻혀 있는 거니까 그건 부동산이야. 캐내는 순간 동산이야. 그러면 동산이니까 점유해야죠. 내 거라고. 그래서 공시하는 방법이 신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걸 그 순간이 걔 거야. 근데 이거 신봤다를 너무 크게 하면은요, 산에는 메아리가 울려. 온 산 다 들려. 그래서 신봤다 외친 사람이 김씨가 외쳤거든요. 근데 어둑어둑 할 때 산삼 가지고 내려오는 건 박씨가 가지고 내려와. 바뀌었죠? 김씨 어디 가서? 묻혔어.
그러니까 너무 크게 지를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형식에 관계없어. 그냥 신받다 이러면 되는 거지. 그걸 꼭 구태여 확성기 틀어서 할 필요는 없다. 위험이 있으니까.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런 경우는 등기한 날 취득이다. 됐어요? 그러면 유상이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무상. 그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무상 승계 취득하면, 여러분 무상하면 상속도 있고 증여도 있죠? 근데 기본이 뭐라 그랬어요? 증여. 상속이라는 두 글자가 없으면 기본이 증여다. 그래서 무상승계 취득하면 지금은 구분해 놨는데 상속이란 말이 없으면 증여로 보는 거예요. 증여는요, 줄 테니까 받을래? 네, 받을게요. 청약과 승낙, 의사표시 두 개를 계약이라고 하죠. 그래서 증여는 계약이라, 계약일. 계약일의 취득이다 이거지. 이해가세요? 예. 그런데 여기 보세요. 계약일의 취득인데 계약만 해놓고 증여 안 할 수도 있죠. 여기 보세요. 오늘 제가 전재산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구월동. 그런데 전재산이야. 근데 오늘 기분이 좋아가지고 여러분한테 내가 증여하고 싶어. 물어봤어. 받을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라 그래? 아니, 전재산이라니까? 그래도 받아요? 그래도 딴 데는 얘기하면은요, 아, 전재산인데 안 받아요. 사양합디다. 근데 여기는 가진 사람이 더한 거예요. 좋아. 그래서 내가 알았어요. 증여할게. 구두상의 약속도 계약이야. 서면이든 구두든. 그럼 여러분은 오늘 취득이네? 내가 오늘 주겠다고 그랬으니까. 계약. 여러분 오늘 취득이네? 그럼 오늘부터 날짜 계산해서 취득세 신고 납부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죠? 내가 증여하긴 하고 증여 안 할 수도 있잖아. 여러분하고 약속은 했어요. 그리고 집에 가서 얘기하는 거야. 퇴근해갖고. 나 오늘 잘하고 왔지. 집사람한테. 우리 전재산 아파트 오늘 주안에 가서 수험생들한테 다 뭐하고 왔어? 증여하고 왔어. 계약하고 왔어. 그러면 거의 맞아 죽음이죠. 예, 그래서 내가 예, 계약만 해놓고 이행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무조건 취득한 걸로 본다. 그럼 말이 안 되죠? 취득한 걸로 보고 날짜 계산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 계약일의 취득인데 계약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여기 이게 잘못됐네. 이거 수정 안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몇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돼 있어요?
아, 그래. 이제 증여는 언제 취득해? 계약일이죠? 계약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몇 개월? 삼 개월 안에만 등기 안 하고 계약을 뭐 했으면, 해제했으면 취득한 걸로 보지 않는다. 그건 가산세 계산 안 하겠다. 이해가세요? 아까 매매는 며칠? 육십 일. 증여는 삼 개월. 이해가세요? 예. 그럼 여러분 무상시 취득 듣기만 하여도 가슴이 설레이는 단어 뭐? 상속. 아니 수도권에서 아파트 하나 살려면 죽어라고 모아가지고 십 년 십오 년 지난 다음에 대출받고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아파트 하나 사는데 그걸 뭐 받아? 노력의 대가 없이 뭐 받아? 상속. 얼마나 즐거워. 고맙지요. 애도의 뜻을 진하게 표시해야 돼. 육십 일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 상속은요, 상속 개시일에 뭐한 거? 취득한 걸로 보는 거예요. 사망한 날. 그리고 나중에 뒤에 가서는 육 개월 안에 신고 납부야. 육 개월. 여러분 취득세는 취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거든요. 증여는 삼 개월, 상속은 뒤에 가서 육 개월까지 신고 납부하라. 이렇게 길게. 그래서 우리는 상속은 상속 개시일. 여러분 여기서는 상속 개시일은 두 가지가 있어요. 실제로는 뭐한 날? 사망한 날. 여러분 죽은 사람의 사망한 사람의 시신이 있으면 병원에서 의사가 사망 확인서를 발급합니다. 그때 사망한 날짜 원인이 있어요. 그날이 사망한 날이야. 그런데 죽은 사람, 죽은 건 확실한데 시신이 없어. 그런 경우 있죠. 비행기에 탑승자 명단으로 확인해서 출국했어요. 근데 안타깝게 태평양에 추락했네. 그래서 다른 사람 시신은 다 찾았는데 그 사람만 없어. 그러면 사망자 처리가 아니라 자막에 나오죠. 실종자 처리. 그러면 그 사건이 종결되고 몇 년? 일 년 지난 다음에 법원, 가정법원에 가서 실종 선고를 받아내야 돼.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느냐? 실종 선고예요. 법원으로도 선고받아야 사망이야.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 실종 선고는 아까 특별한 뭐 재난을 당했을 때는 몇 년? 일 년. 그 외에는 몇 년? 오 년이에요.
여러분 아까 연세가 백 세 되신 노인분이 재산이 백억 있는데 건강이 안 좋아 치매, 그래서 가족들 모르게 사라졌어. 그럼 가족들이 빨리 뭐 받으려고? 상속 받으려고 실종선고를 의뢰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이때는 오 년 지나야 돼. 언제로부터? 행정관청의 경찰서 등의 실종신고 접수된 날로부터 몇 년? 오 년 지나야 돼. 그래서 그거 확인서 받아가지고 가정법원에 가서 제출해야 선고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열두 시만 지나면 오 년이 지난 거야. 그래서 내일 법원에 가서 빨리 서류하려고 다 준비해놨어. 근데 오늘 밤 열두 시 일 분 전에 전화가 왔어. 가족들한테 다 왔어. 뭐라고? 잘들 지내지? 이렇게. 자, 생사 확인됐죠? 살아있잖아. 어디 있는지는 몰라. 다시 실종신고해야 돼. 또 몇 년? 오 년. 그래서 밤늦게 전화하면 받지 마. 이해가죠? 네. 그래서 특별한 재난은 일 년. 전쟁에 참여했는데 전쟁이 끝났어요. 그리고 생사를 알 수가 없다. 종결되고 일 년. 또 선박에 승선했는데 침몰했거나 비행기가 추락했다. 그럴 때는 일 년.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몇 년? 오 년. 이렇게 가요. 자, 좋아요. 다음, 이번에는 건축물 새로 지었어요. 건축물 건축 개수. 여러분 건물 새로 지었다. 그럼 언제 취득이냐? 여러분 상가 건물을 내가 공사해서 지었잖아요. 무슨 취득이야? 원시 취득. 그럼 건물 다 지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가서 나 건물 다 지었는데 사용해도 좋으니? 물어봐야죠. 그게 사용 승인 신청이라고 그래. 신청서 제출하면 공무원들이 현장 답사 나와서 하자가 없으면 사용해도 좋다 승인서 내주고, 미비한 점이 있으면 임시 사용 승인을 내주거든요. 그래서 사용 승인 받고 사용하는 게 정상이잖아. 근데 대한민국 국민은 건물 짓는 사람이 일도 없어. 다 불법이야. 뭐냐? 사용 승인서 나오기 전에 먼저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야. 그래서 법은 둘 중에 뭐 한 날? 빠른 날 취득한 걸로 본다 이거지. 사용승인서 내주는 날하고요. 사실상 사용일 중에서 뭐 한 날? 빠른 날. <clears throat> 그럼 보세요. 취득세 천천히 내려고 건물을 지은 사람이 한 육 개월 정도 사용하다가 육 개월 지난 다음에 시장 군수한테 천연덕스럽게 나 건물 다 지었는데 사용승인 내달라고 신청서 제출하면 시장 부서는 뭐라고 생각해요? 웃기는 놈. 이미 사용하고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한전에 도시가스 등에 확인해. 그러면 그 건물에 전기, 수도, 가스 공급된 날이 컴퓨터에 딱 찍혀 있어. 일 초도 거짓말할 수 없어요. 그게 사실상 사용일이야. 그래서 둘 중에 뭐한 날, 빠른 날. 그날부터 날짜 계산해서 며칠 지났으면, 육십 일 지났으면 당연히 가산세가 붙는다. 이해가세요? 예. 그래서 실무에서는 사실상 사용일보다 전기, 수도, 가스 등이 공급된 날, 무허가 건물도 요청하면 공급해줘요. 예, 그러니까 허가 여부 따지지 않고 둘 중에 뭐한 날, 빠른 날로 간다. 나머지 부분은 저 뒤에 가서, 어, 뭐 심화 과정에서 할 건데 전부 다 원시 취득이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뭐한 날, 빠른 날인데 요거 하나만 볼게요. 토지에 뭐 맨 밑에 지목 변경으로 토지 가격이 뭐였어요? 증가됐죠? 그럼 취득세 내야죠? 아까 누가 납세 의무자라고 그랬지? 변경할 때 당시 토지의 소유자가 취득세 내라고 그랬죠? 근데 언제 취득이냐? 사실상 지목을 변경한 날과 공부상에 변경된 날 중에서 뭐한 날? 빠른 날. 그러면 둘 중에 뭐한 날? 빠른 날. 여기 보실래요? 지목 변경은 이 산골짜기에 있는 임야, 이것을 임야를 뭘로? 전답으로 보였어요? 개간을 했어. 그럼 본인이 스스로 보여야 돼? 신고해야 돼. 근데 본인이 보를 안 하면, 신고 안 하면 이거 추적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왜? 아, 산골짜기에 있는 이 땅의 일부가 지목 변경됐으니까 추적이 힘들죠? 그래서 여러분, 삼월 달하고, 아니, 오월 달하고 팔월 달이 되면 헬리콥터가 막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지나가는 거였어요. 그게 항공 촬영이야. 항공 촬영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 강남구가 이렇게 생겼다. 모양이. 그럼 축적도 필름 촬영해서 요것을 강남구청장한테 줘. 그럼 강남구청장은 정기적으로 이거 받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거랑 포개놔. 근데 없었던 점이 하나 있네. 자, 그거 확인해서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보니까 건물이야. 그럼 허가받은 건물인지 아닌지 추적이 돼요. 요즘은요, 위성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단독주택 있죠. 옥상에 물탱크 없애버리고 옥탑방으로 불법으로 바꿔놨어. 그럼 투시도에 나와. 물탱크가 있는지 옥탑방인지. 그러면 이제 시청구청에서 이제 통지 가서 시청구청에서 뭐라 그래? 이행강제금 우선 원상복귀 하라고 그래. 안 하죠? 그러면 이행강제금이라고 그래서 범칙금 내야 돼. 일 년에 한 번씩. 그러면 단독주택에 물탱크 같은 거 하면 일 년에 범칙금이 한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한 번씩 내야 돼. 그러면 안 내면 뭐 한다고? 강제 철거 절대로 안 해. 왜? 강제 철거하면 돈이 안 들어오잖아. 매달 매년 얼마씩 삼백만 원씩 받는 게 좋죠. 절대로 철거는 안 해. 대신 안 내면 압류를 해놔. 예? 예, 나중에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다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꼴짝이니까 이건 나타나지가 않잖아. 나무 숲속에 있으니까. 그죠? 추적 못할 수도 있죠. 그럼 부과 못하네? 그러면 제척기간 오 년 지난 다음에 대신 다시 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런 걸 피해가기 위해서 나중에 언제라도 이것을 다른 사람한테 뭐 하려면 본인이 팔으려면 지목 변경 등기하고 팔아야죠. 그때가 뭐냐? 공부상에 변경된 날이야. 그날 취득한 걸로 보겠다 이 얘기야. 이해가세요? 예. 그럼 나는 죽어도 팔 생각이 없어. 안 팔았어요. 그러면 그리고 있다가 오십 년 있다 사망하고 그 다음에 또 상속받고 해가지고 백 년, 이백 년 지난 다음에 여기가 통일돼 갖고 고속도로가 나오고 그러면 나무 잘라내면 항공 차량에 나타날 수도 있죠. 그럼 시간이 부하면 흐르면 흐를수록 세금 부담이 커지는 거야. 아, 지금 지목 변경하기 전에 가격하고 지목을 변경한 시점에 토지 가격 갭이 크잖아요. 증가된 금액이 커지니까 세금 많이 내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부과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알아서 하라 이거지. 그래서 둘 중에 뭐 한 날, 빠른 날로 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세요? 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지금 오늘 공부한 것 중에서는 유상하고 무상 요 두 가지만 다시 정리하면 돼요. 여기는 지금 유상승계 그랬죠. 유상 아니라 그냥 뭐 빼. 그냥 뭐 승계 취득은 유상이든 무상이든 승계 취득은 매매, 상속, 증여 있죠. 이와 같은 승계 취득은 이렇게 봅니다. 자, 일 번 사실상 잔금 지급일, 사실상 잔금 지급일. 이 번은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이 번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삼 번은 무한 날, 등기한 날. 사 번은 계약일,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이 지난 날, 오 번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뭐는 유상승계 취득은 매매죠. 매매는 원칙이 뭐야? 원칙이 뭘로 가? 원칙이 뭐? 계약서상 사실상. 그렇죠. 사실상 잔금 지급이 그게 원칙이야. 원칙. 사실상 잔금 지급이. 이해가세요? 근데 유상이라 하더라도 사실상 잔금 지급이 불분명하다. 그럼 뭘로 가? 계약서상의 잔금 지급일 이 번으로 가겠죠. 이해가십니까? 다음 세 번째는 요 날짜가 되기 전에 먼저 뭐를 했다? 등기. 여기 보세요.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사실상 잔금 지급일 전에 등기가 더 빠를 수 있죠.
늦게 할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잖아. 그럼 이 날짜가 되기 전에 등기를 먼저 했죠. 그때는 뭘로 가? 등기한 날로 가라. 삼 번. 됐어요? 예. 그럼 만약에 계약서상에 잔금 지급일로 가야 되는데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기재가 안 되어 있어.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명시되지 않았다. 계약일로부터 며칠? 육십 일 지난 날 몇 번? 오 번. 무슨 뜻인지 이해 가세요? 다음. 무상. 무상은 대표적인 게 증여죠. 증여는 언제 취득이죠? 계약일. 증여는 뭐라고요? 계약일. 증여는 계약일이에요. 사 번. 상속이란 말이 없으면 기본이 증여니까. 그런데 만약에 상속이라고 나오면 상속 개시일에 취득한 걸로 본다. 그럼 이 날짜가 되기 전에 먼저 뭐 했으면 등기했으면 등기가 빠르면 무조건 등기한 날 취득한 걸로 본다. 됐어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취득 시기까지 마무리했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과세표준 세율에서 취득세 마무리할 겁니다. 예. 자, 여러분 이제, 어, 지금 기본서, 기본서가 이제, 이제 나올 건데 우리가 공부할 때 심화 과정이든 기초 기본 과정이든 요 지금 오늘 공부한 건 중요하니까 계속 반복해서 할 거예요. 예, 오늘 질문 있으시면, 예, 카페를 통해서 또는 밴드를 통해서 질문, 밴드를 통하는 게 휴대폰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피드백이 빠르다는 거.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